어, 안녕. 기지개 쭉쭉 피는구나. 응? 아니? 아니, 이렇게 백색 냥이를 귀여운 냥이를 보았나? 어? <laughs> 아유, 아이 귀여워라. 내 소원 이뤄졌다. 응? 꼬리도 싹. <laughs> 거기가 네 그릉그릉 하는 곳이구나. 응? 자, 이쁜 모습 조금만 더 담자. 점프. 아이고, 내 가랑이 사이로. <laughs> 나한테도 이런 일이 생기다니. 응? 엄마야? 야야, 내 옷은 스크래치 하는 곳 아니야. 응, 엄마야, 이럴 수가. 어? 나도 쓰담쓰담 제법 좀 잘하는 듯? 이렇게 배워갑니다. <laughs> 와, 너 근데 누가 너를 관리해주는 사람이 있나 보다. 아이고, 너도 즐거운 시간이 되길 바랄게. 지금 이 시간. 꼬리 건강하고. 아, 낭줍하고 싶네. 냥줍 말 없네. 어? <laughs> 안 돼. 나 이제 근데 갈게. 미안해. 너도 즐거웠길 바라고. 나도 이제 충분히 즐거웠거든 지금. 사실 더 있고 싶은데 지금 바빠서 가봐야 될 것 같아. 아이고, 이럴 수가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발이 안 떨어져. <laughs> 엄마야? 어머 세상에. <laughs> 야, 기분이가 지금 저 무진장 좋습니다. 이렇게, 아, 이거 보니까 얘 지금 사람의 손길이 좀 그리웠나 봐요. 그리고 좀 추웠나 봐요. 응? 꼬리 궁디팡팡 해줄까? <laughs> 꼬리 자꾸 든다. 아, 발톱 따가워. <laughs> 야야, 거기 스크래치 내면 안 돼. 안 돼, 안 되겠다. 나도 과감한 결정은 내리고 가볼게. 미안해. 아이고, 더 있어 달라고. 아이고, 코찡찡. 한 살짜리인 것 같아요. 아니면 7개월? 아니면 혹시 그런 양인가? 사람한테 길러지다가 버림받은 그런 천사 냥이일까요? 아, 고민된다 정말. <laughs> 이렇게 매달리는 너의 모습을 보니, 응? 미안해. 나보다 더 좋은 사람, 착한 사람 만나길 바라고, 내가 봤을 때 너는 나보다 더 좋은 사람 충분히 만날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안 돼, 안 돼. 네 기분 좋은 건 알겠는데 여기를 좋아해줘. <laughs> 자, 배. 에휴, 아이고, 이렇게 얌전한 고양이 처음 봐. 나 이제 발 떨어져야 되는데 큰일 났어. <laughs> 자꾸 있어달라고 가지 말라고 하네요.
다리도 마사지 해줄게. 추위에 춥지 말고. 숫냥이구나. 자, 그럼 저는 이만 발 떨어져서 가보겠습니다.